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삼성전자 외장 SSD T7은 1TB의 대용량과 최대 MEGABYTE PERSECOND의 빠른 속도를 자랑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강력한 보안 기능 덕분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2m 낙하에도 걱정 없는 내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출장이나 여행 시 강력 추천. 4위입니다. SK하이닉스 Beetle X31 외장 SSD는 1TB 용량의 DRAM 탑재로 영상 편집에 적합하며 작은 크기와 세련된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고속 전송과 뛰어난 발열 관리로 업무 효율성을 높여주는 제품입니다. 3위입니다. 샌디스크 외장 SSD Extreme E61은 방수 방진 기능과 뛰어난 속도로 휴대성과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2TB의 여유로운 용량으로 영상 편집 및 데이터 보관에 적합하며 신뢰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 가성비도 우수해 만족도가 높습니다. 2위입니다. 샌디스크 Portable SSD E30 1TB는 작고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고 빠른 전송 속도를 자랑합니다. 외장하드 필요하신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삼성전자 T7 Portable SSD는 대용량 1TB과 빠른 전송 속도, 최대 MEGABYTE PERSECOND를 자랑해 데이터 이동이 빠르고 편리합니다. 타이탄 그레이 색상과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AES 256비트 보안 기능으로 안전하게 데이터 보호가 가능합니다.